원자로 사고 인재가 되게 많다. 인재 말고 사람에 의한 사고가 되게 많다.
방심하고 그리고 뭔가 아 그냥 배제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터지는 거네요.
그렇죠.
음.
후쿠시마도 동일해요.
맞아. 이제 후쿠시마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자,
가장 가장 최근에 있었던 어떤 임팩트이자 아무래도 우리 바로 옆 나라였고 그리고 또 일본 하면은 기술의 일본이잖아요. 근데 그 일본에서 어떻게 기술의 집약체인 원자로가 오 원자로 사고가 나냐. 그래서 굉장히 사실 그때를 기점으로 반원전 여론이 엄청나게 거세졌던 것 같아요.
사람이 진짜 몇 명 중에 이거는 우리가 따지는 건 또 다른 이슈예요. 하지만 터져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건 왜 터졌냐? 얘는 비등 경수로 아까 얘기했던 물이 직접 원자로에서 끓는.
네네. 아, 처음에 봤던 거 비교했던 두 개 원자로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물이 이 안에 차 있기만 하면 안전해요. 우리 아까 왜 안전한지 얘기했잖아요.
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말입니다.
근데 가정이 있어요.
네.
이 원자로가 충분히 물에 이렇게 잠겨 있다. 즉 물이 계속 순환하면서 열을 꾸준히 빼가고 있다.
펌프가 돌아야 되는 거네요, 계속.
그렇죠. 펌프가 돌아야 돼요. 펌프가 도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저번 시간에 다뤘듯이 우리가 원자로를 껐다 해서 열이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나오는 거죠.
붕괴열이 나와요. 실제 출력의 한 칠 퍼센트 수준에 준하는 열이 꾸준히 감소하면서 꾸준히 계속 이제 나와요. 그래서 후쿠시마 지진이 딱 일어나자마자 탁 꺼지고 더 이상 핵분열은 없어요.
네.
자, 이제 물이 이렇게 돌고 있는 거예요. 계속 물이 이렇게 돌고 있으면서 이 붕괴열을 빼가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얘를 이, 뭐 터빈을 돌리든 아니면 바깥에 이제 스팀을 방출하든 뭘 하든 그냥 이 에너지를 계속 이제 원자로 핵으로부터 빼가면 그냥 아무 문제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쓰나미가 일어났죠.
그렇죠.
그리고 그 지진도 일어나면서 전력망이 끊어졌고 원자로 발전소도 어, 대개의 경우 바깥에서 전력 끌어다 써요. 왜 끌어다 쓰냐? 뭐 이런 건물들 불 들어와야죠.
그렇죠, 그렇죠.
또 뭐 이렇게 뭐 작동하는 기계도 전기 필요하죠. 또 이런 펌프 같은 것에도 전기가 들어와요. 그리고 그 마지막 이제 디젤 전원장치 있었어요. 당연히 디젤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여기까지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쓰나미가 와서 이 쓰나미 방벽이 있는데 이런 발전소 이런 데 못 들어도 방어벽이 있는데 얘를 넘어 들어왔어요.
그렇죠.
그렇게 높이 쓰나미가 올 거 생각해보면 십삼 미터 넘게 칠 줄 몰랐죠.
안 이랬던 거네요, 그냥.
아니었다. 이거가 한 이, 삼 미터 더 높아 쓰나미가 안 덮쳤으면 문제 없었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첫 번째 인재인 거예요. 그때 분명히 사람들이 또 어떻게 얘기해? 어, 이거 방벽 부족할 수도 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일본이니까 이 대양이랑 맞닿아 있잖아요, 거기는.
그렇죠.
후쿠시마는 완전 태평양이랑 딱 맞닿아 있거든요.
그렇죠.
생각을 해볼 법도 했지 않나, 아무래도.
근데 설마 산 이거면 되겠다 싶은 거였어요.
네.
더 높을 필요가 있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쓰나미 와서 디젤 제너레이터 죽었어요.
네.
얘네도 알아요. 아, 저 펌프 더 이상 안 돈다.
그렇죠. 조졌다.
근데 어쨌든 이 도는 관성이 있어요. 돌긴 하는데 이제 이 흐름이 죽어, 죽고 그때 할 수 있는 방안이 몇 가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가장 확실한 건 뭐냐면 바다잖아요. 바닷물을 원자로 집어넣으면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돼요. 물론 그럼 단점이 뭐냐? 원자로가 죽어요.
나중에 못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깨져요. 근데 확실하게 얘는 그런 문제가 안 생겨요. 그냥 말 그대로 이제 그냥 물로 그냥 다 해버리면 그냥 망가지고 얘는 이제 뭐 치우고 하나 또 돈이 엄청 들겠지만 확실하게 안 터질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왜 안 했냐?
음.
왜 못했냐? 뭐 이런 상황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또 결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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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 내려가는 거 다시 올라오고 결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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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 다시 내려오고.
그러다가 아까 얘기한 그레이스 타임, 말 그대로 이 시간 안에 우리가 대응을 하면 이런 큰 재앙을 우리가 막을 수 있는데 이 시간을 말 그대로 이 관료주의 시스템 때문에 이 날린 거예요. 아무것도 못하고. 원자력 공학을 배우셨던 뭐 엔지니어분이나 뭐 박사님 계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 얘기했으니까 그냥 물 집어넣어야 된다. 어떻게 진짜 모른다.
그쵸. 아니, 사실 그때 물 집어넣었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후쿠시마가 모두 아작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결국 물이 없어서 터진 건데 폐로 더 이상 못 쓴다. 그래서 폐로를 시켰을 건데 야, 이 원자로가 네 거냐라고 이제 했겠죠.
이게 얼마짜린데.
얼마짜리인데 그거 너가 물어낼 거냐? 아니면 뭐 이제 회사 건데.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관료주의가 늘 느끼는 거지만 정말 자, 상상을 초월하는 것 같아요.
체르노빌은 소장이 미쳐가지고 <laughs> 윗선에 말 그대로 보고도 안 하고 그냥 비상을 다 꺼버리고 그냥 내가 오라, 그냥 내가 말 책임질게를 말 안 했겠지만 그냥 밀어붙였더니 터뜨린 거고, 얘는 그 어쩌면 그 반대 상황이지만 뭐다?
<laughs> 그렇죠.
인재다.
와, 답도 없네요 정말. 이 다른 의미로 답도 없네요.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발생한 게 meltdown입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각광받는 게 에스엠알이에요.
에스엠알은 그러면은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두 가지의 가장 굵직한 사고, 여기에 비추어서 장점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에스엠알이 각광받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 뭐냐? 안정성 때문이에요. 안전성. 왜? 얘 출력 밀도도 낮아지고 모든 부품들이 하나의 모듈 안에 다 들어와 있고, 그래서 이제 한 번씩 들어보셨어요?
네.
뉴스케일이라는 가장 지금 핫한 SMR 기업이 있는데 유일하게 나스닥에 상장을 한 기업이고, 걔네들은 자연순환을 이용해서 냉각을 해요.
네네.
펌프가 없어요.
그냥 가만히 또 냉각이 되는 거예요, 그게?
네. 원자로도 핵분열이 일어났어요. 물 온도 높아져요. 그럼 얘가 뜨거우니까 올라가고 싶겠죠?
그쵸?
위에서 만약에 열교환을 해서 열을 가져왔으면 차가워지죠. 그럼 어떻게 하고 싶겠어요?
다시 내려가는 거죠.
그렇죠.
자연스럽게 그렇게.
펌프가 없잖아요. 펌프가 필요 없다는 뜻은 뭐예요? 사고 상황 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하나의 장점이 있고, 두 번째로 후쿠시마는 붕괴열이었죠. 그래서 대형 원전 대비 SMR 소형 모듈 원전 같은 경우는 이 붕괴열 자체 나오는 게 상대적으로 작겠죠. 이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직관적으로 이해하더라도 더 우리가 쉽게 컨트롤할 수 있고 직접 개입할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붕괴열이 그 크기가 작아지게 되겠죠. 또 핵심은 얘를 어떻게 설계에 따라 가지고 하나 확실한 거는 붕괴열 관점에서 우리가 제거해야 될 붕괴열은 상대적으로 더 적을 것이며, 그래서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뭐냐면 씨디에프를 구해요. 씨디에프 뭐예요? 약자면 Core Damage Frequency. 그래서 후쿠시마 그런 사고가 날 정도로 원자로 자체가 이렇게 이런 데미지를 입을 확률이 얼마냐, 수학적으로.
네.
이거 그렇죠.
음, 안정성의 척도가 되는 거니까요. 네.
운석이 충돌할 확률이 얼마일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공룡 대멸종을 불러왔던 운석이 충돌할 확률.
글쎄요. 몇백만 분의 일?
그쵸, 이제 제가 어떻게 계산 전 몰라요.
네. 네네.
뭐 과학자들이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per year, 연간 그 정도 확률로.
야, 십 마이너스 팔 승이면 일억 분의 일이네요.
우리가 그거 뭐?
오, 오억 분의 일이네.
근데 우리가 운석 충돌할 거 걱정 안 해, 살면서?
그렇죠. 뭐, 그죠?
안 하죠, 솔직히.
영화에서는 걱정하죠, 그거는.
근데 우리가 나름 수학적 체계적으로 이 원자로에서 연간 코어에 그런 심각한 데미지가 발생 확률을 계산했을 때 운석이 떨어질 확률이랑 비슷해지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운석이 떨어지는데 걱정해야 되는 게 된다. 그래서 그런 극도의 안정성을 추구를 이제 에스엠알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에스엠알이 제가 이제 뉴스에서 많이 나오니까 좀 듣게 된 게 우리나라에서 어떤 개발 중이고 연구 중인 게 소듐 고속로라고 하던데 고속로면은 그러면은 연료의 농축률이 굉장히 높은 거잖아요. 그럼 이게 어떻게 이게 안전하다는 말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에스엠알은 말 그대로 그러니까 소형 모듈 원전이에요. 얘를 고속로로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열중선을 만들 수 있고, 이런 걸 활용해서 만들긴 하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이 혹은 연구 프로젝트들이
네. 아, 그럼 소듐 고속로는 그냥 차세대 노형이고 에스엠알은 스몰과 모듈에 더 방점이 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거를 고속로 개념 이용해서 그 제안한 사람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소듐 고속로를 실제로 미국에서 몇 번 지었어요.
네. 아, 실제로 지었었어요?
어, 여러 번 지었어요.
어, 근데 왜 이제야 부각이 되는 건가요?
아무래도 원자로에서 사용 핵연료 문제가 대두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사용 핵연료가 그 중에서 반감이 가장 긴 게 뭐죠?
그때 플루토늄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어, 냉정하게 잘 생각해보면 플루토늄 핵, 핵무기 원료예요.
그럼 이걸 또 발전용으로 쓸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용 핵연료를 지금서 큰 이슈를 구십 년도, 팔십 년도 그럴 때는 이게 큰 이슈가 아니었어요. 소듐 고속로를 이용하면 이론적으로 또 실제로 뭘 보였냐면, 그러니까 사용 핵연료를 태울 수도 있어요.
네.
얘를 태우면서 또 뭐라냐, 내가 먹은 연료보다 더 많은 핵연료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네.
이걸 breeding이라 해요. 그래서 내가 한 개의 연료를 소모하면 일 점 이 개가 생기는 거예요.
네. 어, 신기하네요.
만약 한 개 먹는데 한 개 생기면 꾸준히 쓸 수 있겠죠.
그 유사 핵융합이잖아요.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이론적으로 가능해요. 그리고 실제 보였어요. 그리고 근데 지금 오늘 방점 뭐냐, 안정성 문제잖아요. 소듐 고속로 만들었다 했잖아요.
네.
미국에서. 걔네들 펌프를 꺼봤어요. 왜냐면 걔네 자신 있어. 왜냐면 걔 설계에서부터 우리는 이런 사고가 있더라도 이런 노형은 문제가 없다.
네.
실제로 그냥 사람들 보는 앞에서 펌프를 껐어요, 그냥.
어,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무사히 원자력 스스로 스스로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음의 반응 이런 괴한 효과를 통해서 스스로 출력이 조절되면서 꺼졌어요.
어. 네.
그 지 스스로 power regulation이 되더라. 아까 얘기했던 인재가 원자력 사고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그런 교육을 열심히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에스엠알을 그러면 물리적으로 더 안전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뭘 추구하고 있냐면 자율운전을 추구하고 있어요.
컴퓨터 알아서 에이아이가 해주는 거네요.
당연히 사람이 있죠. 하지만 상대적으로 더 안전, 그런 자율운전이 가능한 혹은 이제 그런 에이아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 역시 SMR에 대해서 추구를 하고 있죠.
네.
그리고 더 최종적으로는 이 사용 후 핵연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뭐 하나의 솔루션은 아까 얘기했던 고속로예요. 고속 증식로라거든요. 근데 이제 뭘 보여야 돼? 이게 진짜 스케일을 키워서 산업적으로도 또한 이제 경제적으로도 이게 가능함을 보여야 되는 이제 그런 시점이 오지 않았나. 이십일 세기, 근 이십일 세기 초반부가 이 원자력이라는 산업 혹은 학문에 있어서 생존의 분수령이 아닌가.
새로운 도전을 받고 있는 상황이네요. 원자력 기전체가.
그렇죠. 그럼 넘어가야지 새로운 도전은.
그래도 우리나라 원자력의 미래가 뭐 굉장히 한 오 년 이렇게 돌아왔지만 또 앞으로 우리나라의 원자력 미래가 밝고 창창하기를 또 바라면서 또 이렇게 콘텐츠를 진행하고 있는 와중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